오늘 말씀은 여러분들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인간관계에 승리하는 비밀과 또 어려운 세상살이에서 승리하는 비밀에 대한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승리할 수 있는 길이 무엇일까요? 사람 때문에 갈등하거나 상처받을 때 그것을 넘어서는 길은 무엇이며, 또 우리가 사람을 의지하고 바라보는 상태에서 벗어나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그리고 성도 여러분들이 각박한 이 세상살이에서 승리할 수 있는 길이 무엇일까요? 세상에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려움을 우리가 이기는 길은 무엇이며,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그 마음에서 벗어날 수 있는 비밀이 무엇일까요? 사람과의 관계에서 그리고 세상살이에서 승리하는 비밀이 뭐냐면 하나님이 지키시는 성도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사람과의 관계에서 여러분 승리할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세상살이에서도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제목이자 저와 여러분이 붙잡아야 할 언약이 뭐냐면 하나님이 지키시는 성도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이 지키시는 성도, 하나님이 지키시는 제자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열왕기상 17장에 나오는 이 엘리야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지키시는 자가 어떠한 자인지에 대한 언약을 붙잡아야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하나님이 지키신 엘리야입니다. 첫째로 아합에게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한 엘리야였습니다. 북이스라엘 아합왕 시대는 나라 전체가 우상 숭배하는 흑암 시대였는데, 그 북이스라엘 길르앗이라는 땅에 참 전도자 한 명이 살고 있었는데 그 이름이 바로 엘리야였습니다. 엘리야. 엘리야는 자신이 섬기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맹세하여 아합왕에게 이 이스라엘 땅에 수년 동안 비와 이슬이 없을 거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보통 권력을 가진 왕 앞에서는 아무 권력이 없는 자가 싫은 소리, 기분 나쁜 소리 하는 것은 목숨을 걸어야 하는 일이었지만, 엘리야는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만 보면서 맡은 사명을 한 것입니다. 이런 사람이 진짜 전도자예요. 그래서 세상에는 자기 몸을 사리는 간신들은 많지만 진리를 위해 소신 가진 충신이 적은 겁니다. 그리고 세상에는 또 자기 몸을 사리는 목사들은 많은데 진리를 위해서 생명을 거는 목사가 적은 시대예요.
그래서 다른 것은 좀 부족하고 연약해도 진리를 위해서 생명 거는 주의 종들이 가장 귀한 것이며 그래서 우리 교단 목사님들이 귀한 것입니다. 얼마 전에 목사님들의 행정 처리하는 게 제가 볼 때는 마음에 되게 안 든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아버지한테 그런 모습을 비판했는데 아버지는 진리를 위해서 목을 내놓은 주의 종들이니까 연약해 보여도 그들을 품고 오히려 그들을 살리는 후배 목사가 되라, 이렇게 저한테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엘리야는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아합왕을 두려워하지 않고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할 수 있는 하나님을 두려워했던 참 전도자였던 것입니다. 우상을 숭배하고 완전히 그 재앙 가운데 있었던 북이스라엘 왕들이었지만 하나님은 이 북이스라엘을 버리지 않으시고 참 전도자 엘리야를 그곳에 보낸 것입니다. 엘리야처럼 성도 여러분들, 세상을 두려워하거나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로 이러한 엘리야를 보호하신 하나님입니다. 엘리야는 아합 왕에게 이 한마디의 예언을 한 후에 하나님의 지시를 받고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숨었습니다. 왕에게 그러한 예언을 한다는 것은 왕의 행사가 잘못된 것이고 그로 인해 재앙이 올 거라는 저주의 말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전도자 엘리야의 생명을 하나님이 지켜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피난시켜 주신 거예요. 하나님은 엘리야를 안전한 곳에 숨기셔서 그를 굶기시지 않고 마실 물과 또 먹을 음식을 공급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복음을 위해 살아가는 여러분들에게 어려움이 있어도 그냥 방관하지 않으시고 세밀하게 지켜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까마귀들을 통해서 아침과 저녁으로 떡과 고기를 공급해 주셨어요. 열왕기상 17장 5절 6절에 보니까 그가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하여 곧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머물매 까마귀들이 아침에도 떡과 고기를 저녁에도 떡과 고기를 가져왔고 그가 시냇물을 마셨다 그랬어요. 우리는 이 말씀 그냥 보면서 아, 까마귀들이 엘리야에게 음식을 전달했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다른 동물이 아니라 까마귀가 가져줬다는 것은 이거는 사실 기적이고 하나님의 특별 역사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까마귀는 동물들, 특히 새들 중에 먹을 것에 대한 욕심이 아주 대단한 새예요. 동물의 눈알까지도 쪼아먹고 또 자기 새끼도 제대로 돌보지 않는 아주 이기적이고 매정한 새가 바로 까마귀거든요. 그러한 까마귀가 떡과 고기를 자기가 먹지 않고, 그러니까 이제 자기 새끼에게도 안 주고 자기가 먹는 그 까마귀가 자기가 먹지도 않고 그 떡과 고기를 엘리야에게 계속 물어줘뒀다. 이거는 완전한 하나님의 역사인 것입니다. 까마귀의 본능까지도 역사하셔서 하나님은 엘리야를 지켜주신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진리를 위하여 살아가는 데 있어서 크게는 환난과 핍박을 겪게 되거나 작게는 손해나 갈등을 겪는 일이 올 수도 있습니다. 진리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은 그럴 때마다 여러분에게 피할 길을 주시고 또 보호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3절에 보니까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않으시고 또 시험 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여러분이 시험 당할 즈음에 하나님은 반드시 그걸 넘어설 수 있도록, 그리고 그것이 더 좋은 응답이 되도록 피할 길을 주시는 것입니다. 시편 121편 4절에서 7절에 보니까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않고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 성도 여러분들을 아주 세밀하게 지켜주시는 분이십니다. 3000년 전에 엘리야를 이렇게 지켜주신 하나님은 지금도 여러분과 함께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가장 영적으로 어려운 시대였고 또 먹고 살기 어려운 시대를 살았던 엘리야였지만 하나님은 그를 자기의 눈동자처럼 지켜주셨듯이 여러분들의 삶에 어떠한 고난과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여러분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은 하나님이 지키시는 성도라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 언약을 우리가 붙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누구에게 응답하시고 말씀을 이뤄주시냐? 약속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언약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이 언약을 붙잡은 자에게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나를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성도로 부르셨구나 마음에 담는 모두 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크게 두 번째로 하나님이 지키시는 성도로 살아가려면, 이렇게 되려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되냐? 오늘 여러분 말씀을 통해 세 가지를 마음에 담는, 붙잡는 예배가 되겠어요. 첫 번째, 여러분들 믿음의 대상을 바꾸시기 바랍니다. 왜 우리가 사람을 두려워하는 것이고 왜 우리가 세상을 두려워하는 것일까요? 사람을 바라보기 때문에 사람이 두려운 것이고 세상을 의지하기 때문에 세상이 두려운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은, 여러분이 의지하려고 하고 바라보는 그 사람은 그리스도가 아니고 또 육신적인 우리 세상은 영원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 때문에 환난과 핍박을 당하는 유대인들에게 히브리서 기자는 히브리서 12장 2절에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라 그랬습니다. 그 말씀 듣고 환난과 핍박 가운데서도 예수만 바라본 유대인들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승리할 수가 있었습니다. 엘리야처럼 저와 여러분들 세상을 두려워하지 말고 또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 의지하고 바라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윗도 <clears throat> 다윗이 악신 들린 사울왕이 자기를 자꾸 해하려고 할 때마다, 그리고 블레셋 군대와 전쟁할 때마다 이 다윗은 사람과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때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바라봄으로써 두려움을 넘어서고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그때 다윗은 시편 57편 1절에 이렇게 다윗이 고백했어요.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영혼이 주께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지나가기까지 피하리이다. 여러분에게 혹 어려움이 찾아온다. 지나갈 때까지 하나님 앞에 피하시기 바랍니다. 엘리야처럼 다윗처럼 믿음의 대상을 여러분들이 바꾸셔야 되는 겁니다. 세상이 여러분의 믿음의 대상 되지 말고 사람들이 여러분의 믿음의 대상 되지 말고 하나님이 여러분의 믿음 대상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 33편 12절에 보니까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또 시편 144편 15절에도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백성은 복이 있도다. 하나님이 믿음의 대상이 되면 참된 복이 있는 성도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첫 번째 미션, 내가 세상을 바라보지 말고 사람이 믿음의 대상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믿음 대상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게 있어요. 그게 뭐냐? 그리스도를 우리가 마음에 담아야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 대한 두려움에서 벗어나려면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바라봐야 될까요? 세상에 대한 두려움은 세상을 이기신 그리스도를 마음에 담을 때 사라집니다. 그리스도를 마음에 담는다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세상을 이기셨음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세상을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요한복음 16장 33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사도 요한은 요한일서 5장 4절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여러분들 그 세상에 나아갈 때 여러분 현장에 흑암이 역사한다 하더라도 두려워하지 말고 세상을 이기신 그리스도를 마음에 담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는 여러분을 두렵게 하고 때로는 유혹하는 이 세상을 이기셨습니다. 그리스도는 세상 임금, 세상 신인 사탄의 머리를 깨뜨리셨고 사탄의 권세를 멸하셨습니다. 그리스도는 사탄으로 인하여 죄와 저주 속에 있던 저와 여러분에게 자유하게 하시고 우리를 죄와 저주에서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사도 요한의 말씀처럼 이에 대한 믿음을 가질 때 여러분은 세상을 이기는 승리할 것입니다. 세상에서 문제가 오지 않도록, 문제가 오지 않게 없어서 이렇게 기도하는 것보다 그리스도께서 세상을 이기신 사실을 내가 잊고 사는 것, 믿지 못하는 나에게 믿음의 은혜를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고 하나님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도 여러분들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여러분 또 세상으로 나아갈 거 아닙니까? 두려움이 찾아올 때 또는 세상 육신적 유혹에 막 흔들리라 그럴 때 세상을 이미 이기신 그리스도 마음에 담는 모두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세 번째로 우리가 붙잡아야 될 미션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는 또 여러분 혼자 살아가는 게 아니잖아요. 사람들을 만나고 살아갑니다. 우리는 현장에서. 근데 그 사람들이 다 복음적이고 힘을 주고 살리는 자면 참 좋겠지만 교회 밖의 세상에는 그런 자보다는 여러분 힘 빠뜨리는 사람, 막 이상한 말 하는 사람, 그런 영적 있는 문제 있는 사람이 많습니다. 이런 사람에 대한 두려움에서 벗어나려면 우리가 어떻게 될까요?
또는 사람을 의지하려고 하는 나로부터 벗어나려면 어떻게 되냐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을 때, 지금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시구나, 그 순간 여러분 믿어질 때 벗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두려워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이사야 51장 12절에 하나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를 위로하는 자는 나 곧 나이니라. 너희는 어떠한 자이기에 죽을 사람을 두려워하며 풀같이 될 사람의 아들을 두려워하느냐. 여러분들 위로하는 분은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두려워할 자는 죽어 없어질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인 것입니다. 예수님도 사람을 의지하고 두려워하는 자들에게 마태복음 10장 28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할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말라버리는 풀과 같은 사람 두려워하지 말고 시드는 꽃과 같은 사람 의지하지 말고 영원하신 하나님이 여러분과 세상 끝날까지 함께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여러분들 혼자 있을 때 with로 함께 하셔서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주시고 또 사람이 줄 수 없는 힘을 여러분들에게 주실 것입니다. 혼자 있는 시간 우울한 생각 온다, 열받는 생각 온다, 그거 다 버리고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 붙잡기 바랍니다. 하나님 여러분에게 평안 주시고 힘 주실 겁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모든 만남에, 그러니까 좋은 만남, 싫은 만남, 모든 만남에 임마누엘로 함께 하셔서 축복의 만남 되게 하실 것이며, 여러분들이 가는 모든 발걸음에 원네스로 함께 하셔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실 것입니다. 이번 주에 여러분 혹 사람으로 인해서 고난이 찾아올 때 하나님은 이때도 나와 함께 한다는 사실 믿으시기 바랍니다. 혹 여러분들이 사람 때문에 틀린 길, 멸망의 길로에 대한 유혹을 받을 때 하나님은 지금도 나와 함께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이상한 사람 때문에 무너지지 않을 것이요, 유혹하는 사람에게 유혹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렇게 성도 여러분은 사람도 세상도 믿음의 대상이 아니고 하나님이 여러분의 믿음의 대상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나님이 믿음의 대상이 되냐? 오늘 두 가지. 세상을 바라보거나 두려워하지 말고 그리스도를 마음에 담는 것이 하나님이 믿음의 대상 되는 것이고, 사람 의지하거나 사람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이 함께한다는 것을 믿고 있는 것이 하나님이 믿음의 대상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하나님이 지키시는 성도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clears throat> 하나님이 지키시는 성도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이 하나님이 여러분의 믿음의 대상 되고 이렇게 그리스도를 마음에 담고 또 하나님 함께 하심 믿고 살아간다면 어떻게 되냐? 자, 첫 번째, 어려울 때가 올 수 있거든요, 우리에게. 근데 어려울 때 겸손히 주를 바라보게 됩니다. 예, 그게 응답의 시작이에요. 어려울 때 우리가 낙심하거나 불신앙하거나 인본주의 안 쓰고 겸손하게 주를 바라보는 게 하나님의 큰 응답의 시작이거든요. 문제나 갈등, 위기 등 어려움이 우리에게 찾아올 때 보통 우리는 이제 인본주의 쓰려고 할 때가 많습니다. 내 생각대로 결정하려고 하고 내 경험을 가지고 또 내 실력이나 노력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어려움이 올 때는 그렇게 하지 말고 겸손히 주를 바라봐야 됩니다. 어쩌면 인본주의에 익숙한 우리에게는 내가 해결하려는 것보다 겸손히 주를 바라보는 게 무능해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어려울 때 겸손히 주를 바라보는 게 그게 가장 지혜로운 것이고요. 그게 가장 믿음 있는 것이고 그게 가장 큰 그릇인 겁니다. 성경 속에 하나님의 큰 응답을 받은 위인들의 특징, 어려울 때 인본주의 안 쓰고 겸손히 주를 바라본 거예요. 예. 환난 중에 겸손히 하나님을 바라봤던 다윗에게 하나님은 시편 50편 15절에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이게 하나님 말씀 붙잡은 거예요. 환난 오면 그리스도를 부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건지시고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것입니다. 아까도 얘기했듯이 환난을 겪는 유대인 성도들에게 히브리서 기자가 히브리서 12장 2절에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어려울 때 주를 바라봐야 된다. 이걸 우리가 알고 있고 믿고 있는데도 또 우리 삶에 막상 어려움이 닥치면 우린 또 옛 체질로 돌아가곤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하나님이 지키시는 성도로 살아갈 때, 오늘 이번에 큰 이번에 세 가지 미션을 하고 살아갈 때, 그때 비상시가 올 때 겸손히 주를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키시는 성도로 살아가는 여러분은 문제가 오거나 갈등, 위기가 올 때 겸손히 주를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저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에게 문제가 안 오고 좋은 일만 왔으면 좋겠는데 또 하나님은 또 특별한 은혜를 주시려고 때로는 지나가는 문제, 사건, 갈등 올 수도 있거든요. 그때 여러분들, 아, 오늘 말씀처럼 겸손히 주를 바라보라는 사인이구나, 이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그럴 때 어떻게 되냐? 승리의 내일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어려울 때 주를 바라보는 여러분에게는 하나님은 어려움이 오기 이전보다 더 좋은 응답으로 역사하실 겁니다. 가정에 큰 위기가 왔을 때 그 세겜 족속의 동맹을 맺은 족속들이 연합해서 야곱의 가족들을 치려고 할 때에, 그때 야곱이 원래는 인본주의 잘 쓰는 사람이었잖아요. 잔머리 쓰는 사람인데 얍복강가에서 주님을 체험한 이후로는 겸손히 하나님을 바라봤어요. 이 위기가 왔을 때 하나님은 그러한 야곱에게 창세기 35장 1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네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가던 때에 너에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나님 의지하다가 하나님의 이 말씀을 붙잡은 야곱은 창세기 35장 3절에 가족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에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야곱의 가족들은 베델로 올라가서 하나님께 단을 쌓으러 갔는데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은 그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셔서 야곱의 가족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도록 역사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야곱이 인본주의 써서 문제 해결한 게 아니라 자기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그 위기를 하나님 바라보며 하나님의 말씀 따라갔는데 하나님이 역사하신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이 지키시는 성도가 되면 어려울 때 겸손히 주를 바라보고 이렇게 승리의 내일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어려울 때 겸손히 주를 바라보는 여러분, 하나님은 지켜주셔서 승리의 내일 되게 하시고 더 좋은 응답으로 역사하실 겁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들에게 다가오는 미래는 이제 고난의 미래가 아니고 승리의 내일이 되도록 승리하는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결론입니다. 오늘 말씀과 딱 맞는 찬양이 있더라고요. 그게 바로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이건데, 오늘 말씀 결론은 우리가 다 함께 그 찬양을 하나님께 드림으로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우리 같이 하나님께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면케하시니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면케하시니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아멘. 나 중심으로 살아가지 말고 하나님이 지키시는 성도로 살아가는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좋을 때나 어려울 때나 항상 세밀하게 지켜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나 중심으로 인본주의로 살아가지 말고 하나님이 지키시는 자로 살아가도록 다른 것이 아닌 하나님이 믿음의 대상 되게 하시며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세상을 이기신 그리스도를 마음에 담고 살아가게 하시고 어떠한 만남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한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겸손히 주를 바라보며 승리의 내일을 맞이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